로빈 윌리엄스가 주연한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가상의 고등학교 월튼 아카데미를 배경으로 고등학교 소년들의 꿈과 현실의 충돌, 부모의 권위와 자유롭고자 하는 자식들의 갈등을 묘사한 멋진 작품입니다. 명문 전통 기숙학교인 월튼 고등학교에 이 학교 출신 교사인 키딩 선생님이 부임하면서 아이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키딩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판에 박힌 교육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꿈꾸며 아름다움과 삶의 기쁨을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박힌 틀에서 벗어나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창조하도록 고무합니다. 낡은 교과서 이론을 찢어버리고 학교 규율을 어기도록 부추깁니다. 학생들은 하나둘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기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유를 추구하려는 학생들의 노력이 성과를 거둘수록 이를 억압하려는 사회적 가부장적 권위에 충돌하는 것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 충돌은 의대에 가라는 아버지의 말을 어기고 연극을 하려 했던 주인공 닐의 끔찍한 선택으로 폭발하고 맙니다. 사건의 책임을 지고 키딩 선생님은 쓸쓸히 학교를 떠나게 됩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에 비친 모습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지금 우리의 교육은 어떻습니까? 자꾸 우리를 돌아보게 만듭니다.